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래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 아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서암기계공업, 넥슨게임즈, 현대에버다임, 넥스턴바이오, 수산중공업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월 이십일일 갭상승 종목으로 서암기계공업, 넥슨게임즈, 현대에버다임, 넥스턴바이오, 수산중공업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외국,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로 양시장 모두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특이한 점은 코스피 쪽에서 외국인이 음, 매도를 보였다는 부분. 다만 어, 장중보다는 어, 매도량이 줄어들면서 어, 이 정도는 약보합 정도의 매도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지만, 일단 포지션 변화 살짝 일어났던 부분, 내일장 외국인 수급이 코스피 시장은 중요한 부분이고요. 코스닥 시장은 생각보다 많은 매물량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은 환율 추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환율 추이가 오늘도 뜨면서 양시장 조정을 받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환율 추이로 시장의 방향성을 보시고요. 주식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려가실 분들은 늘려가셔도 좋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전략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스텍. 퍼스텍은 이렇게 보면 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네온테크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네이블은 점상으로 시작해서 내리 하락했기 때문에 개장 단타로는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베셀, 베셀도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스킨앤스킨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퍼스텍, 네온테크, 베셀, 스킨앤스킨 이렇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퍼스텍 같은 경우는 음, 이천구백팔십 원을 이탈하지 않은 만큼 이 구간을 지지받는다? 그러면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삼천오백육십오 원 중요 자리를 뚫지 못하고 저항받고 그대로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 뚫어줬을 때 관심 가져보시거나, 하지만 지금 현재 위치에서 이천구백팔십 원 이탈하지 않으면 관심 가져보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네온테크, 네온테크 마찬가지로 중요 구간 뚫지 못하고 주저앉았기 때문에 어, 이 구간 삼천사백칠십 원 그리고 삼천이백삼십 원 이 구간에 지지가 나오거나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내일장에서 삼천사백 원, 오늘의 종가 삼천사백 원 지지하는 부분도 나온다. 그럼 이때 그때 공략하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이블 같은 경우는 그대로 주저앉았기 때문에 이제는 칠천오백칠십 원 이 구간 칠천오백칠십 원 이 구간 이탈하지 않으면 관심 가져보셔도 좋습니다. 칠천오백칠십 원. 다만 칠천오백칠십 원 이탈하면 어, 추세적인 이제 물량 털기가 나올 수 있는 만큼 칠천오백칠십 원짜리가 이제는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베셀. 자, 베셀은 오천삼백십 원을 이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천삼백십 원 위로 올라섰을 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보시면서 오천삼백십 원 위로 올라섰을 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스킨앤스킨, 스킨앤스킨 이백육십오 원을 이제 뚫었기 때문에 이백팔십팔 원을 뚫어주면 이제 여기 이백일 이평선, 어, 삼백삼십 원 여기 구간 뚫냐 못 뚫냐 이런 흐름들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마찬가지로 이백육십오 원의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어, 스킨앤스킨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암기계공업. 서암기계공업 마찬가지로 중요구간 다 이탈했습니다. 중요구간 다 이탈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도 마지막 저점 구간에서 지지받고 반등 추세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기술적 갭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clears throat> 육천육십 원, 육천육십 원이면 음, 어, 나름 중요한 자리입니다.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고요. 위쪽으로 심리적인 자리 하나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만 좀 보고 육육구공, 육육구공, 칠삼일공. 음, 음, 일단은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십일 이평선과 이백일 이평선 부근 육천삼백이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 뚫어주면 음, 사실은 육천칠백이십 원보다 육천칠백이십 원, 육천칠백이십 원 여기는 심리적인 자리지만 음, 일단 요거 날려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요 구간보다는 심리적인 자리. 그렇기 때문에 어, 백이십 일 이평선 부근 칠천사십 원, 칠천사십 원 나름 그래도 의미가 있는 자리지만 여기보다는 여기 음, 어, 육천구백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이 구간 뚫어주면 위쪽으로 이 구간 열려 있습니다. 여기마저 뚫어주면은 이 종목 요 위쪽까지 어, 바라볼 수 있는 만큼 내일장에서는 이 구간 육천구백 원, 육천삼백이십 원 돌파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맞고 떨어지면 음, 중요 구간보다는 심리적인 자리, 심리적인 자리 어, 오천삼백삼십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습니다. 이 자리는 심리적인 자리인 만큼 이 구간 지지받는다? 그럼 충분히 위로 올라설 수 있는 만큼 오천삼백삼십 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서암기계공업 생각보다 심플한 가격대, 기준가 육천육십 원, 위로는 육천삼백이십 원, 육천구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오천삼백삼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서암기계공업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넥슨게임즈. 자, 넥슨게임즈 중요구간 다 이탈했고요. 지금 이 구간도 살짝 저항받는 구간까지 왔습니다. 이 구간 위로 떠냐 아니면 맞고 떨어지냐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어, 기술적으로 한 번쯤은 튈 수 있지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그대로 다시 주저앉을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추세적, 단기적 추세 하락세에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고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만 오천사백오십 원. 자, 만 오천사백오십 원이면 우선적으로 매물 라인대 만 칠천칠백오십 원. 이 자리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매물 라인 때도 단기적인 하락세 매물 라인 때도 있지만 육십 일 이평선 저항 부근이기 때문에 이 자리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어, 중간에 하나 심리적인 자리 하나 만들어 간다면 만 육천오백 원. 이 자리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다만 심리적인 자리인 만큼 어, 사실 조금 더 아래 만 육천이백오십 원. 어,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만 육천이백오십 원은 심리적인 자리, 그리고 위쪽으로 단기적 매물대 만 칠천칠백오십 원. 그래서 만 육천이백오십 원 뚫는다면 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노려볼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마찬가지로 심리적인 자리, 심리적인 자리 만 사천사백오십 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지지 못하면 다시 한번 추세적 하락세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넥슨게임즈 이 구간 만 사천사백오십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넥슨게임즈 가격 전략 심플합니다. 기준가 만 오천사백오십 원, 위쪽으로는 심리적인 자리 만 육천이백오십 원, 여기 뚫어주면 매물 라인대 만 칠천칠백오십 원 돌파 여부 보시고 밑으로는 만 사천사백오십 원 심리적인 자리에 어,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하시면서 넥슨게임즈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현대에버다임, 현대에버다임 보시면 중요 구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상당히 있는 만큼 이거 지우고 다시 한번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저분한 만큼 다시 한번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충분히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팔천삼백삼십 원, 팔천삼백삼십 원이면 나름 중요한 자리입니다. 음, 백이십 일 이평선 구간이고요. 어, 이 자리, 이 자리 지금 하지만 매물대가 위쪽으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구간 음, 구천백육십 원 이 자리와 팔천육백사십 원 이 자리가 있기 때문에 팔천육백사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왔고, 여기 뚫어주면은 구천백육십 원도 있지만 어, 여기가 상당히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하나 더 팔천팔백구십 원, 팔팔구공. 그래서 백, 구천육백, 구천백육십 원 이 구간, 이 매물 라인대를 뚫어준다. 그리고 구천백육십 원까지 뚫어준다. 그럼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열려 있습니다. 위쪽으로 매물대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 여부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아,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매물 라인대 칠천칠백이십 원, 칠천칠백이십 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는 강력한 매물 라인대도 있고 육십 일 이평선 구간이기 때문에 중장기 저항 구간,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자리인 만큼 이 자리가 내일장에서는 아래쪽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칠천칠백이십 원. 그래서 현대에버다임도 가격 전략 심플합니다. 기준가 팔천삼백삼십 원, 위로는 팔천육백사십 원, 팔천팔백구십 원, 구천백육십 원. 구천백육십 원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노려, 노려볼 수 있고요. 밑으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칠천칠백, 칠천칠백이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현대에버다임 내일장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넥스턴바이오. 자, 넥스턴바이오. 음. 아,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있는 구간들 지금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금 중요 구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지금 현재로서는 위쪽으로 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좀 지저분, 지저분한 관계로 지우고 다시 잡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지금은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상태고 거래량, 거래대금도 붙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은 나올 수 있습니다. 기준가는 삼천구십 원. 삼천구십 원이면 과거 매물대지만 요 자리, 요 자리. 그래서 삼천삼백십 원, 그리고 삼천사백오십 원. 삼천삼백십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삼천사백오십 원 이 구간, 이 구간을 뚫어준다. 넥스, 넥스턴 바이오가. 그러면 이 종목은 내일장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추세적 하락세에 있지만 반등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어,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마찬가지로 이 자리와 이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천구백육십 원, 이 자리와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자리 이천팔백, 이천팔백오십오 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습니다. 이 자리에서 지지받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러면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넥스턴바이오 생각보다 가격 전략 심플합니다. 기준가 삼천구십 원, 위로는 삼천삼백십 원, 삼천사백오십 원 돌파 여부, 삼천사백오십 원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가다맞고 떨어지면 이천삼백, 이천구백육십 원, 그리고 이천팔백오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넥스턴바이오 내일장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산중공업. 자, 수산중공업, 음, 과거에 강한 상승, 대략적으로 봤을 때, 대략적인 봤을 때 사백 퍼센트 넘게 올랐고, 기간 조정, 횡보세 만들면서 추세 다시 시장과 함께 무너지는 추세, 하지만 중요 구간 지지받으며, 어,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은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단기적인 흐름을 보실 필요가 있고요. 어, 좀 더 단기적으로. 자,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이천칠백오십오 원, 이천칠백오십오 원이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평선, 이평선 저항 구간 이천팔백사십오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 뚫어주면 음, 위쪽으로 매물대가 상당히 있는데 이백일 이평선 부근 삼천삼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줘도 백이십일 이평선 부근 삼천백칠십오 여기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이평선 저항 구간 이천팔백사십오 원 그리고 삼천삼십 원 돌파 여부 중요하고요. 여기 뚫어줘도 매물 라인 때 삼천백칠십오 원 여기마저 뚫어주면 내일장 이 종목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음, 이 갭을 메웠던 자리인 만큼 이천육백십오, 이천육백십오 원 여기는 심리적인 자리입니다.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상승 추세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 계단식 하락세 그대로 나올 수 있는 만큼 수산중공업 기준가 이천칠백오십오 원, 위로는 이평선 저항 구간 이천팔백사십오 원, 삼천삼십 원 돌파 여부, 그리고 여기 뚫어주면, 어, 단기적 매물 라인 때 삼천백칠십오 원 돌파 여부, 여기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천육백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수산중공업 내일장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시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